공부 잘하셨잖아요. 완전 어, 뼛속까지 서울대.
음. 공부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그친다면 굉장히 힘들어요.
음. 아, 그렇지.
왜냐?
어떻게 가? 그거 어떻게 가?
네, 서울대 가는 것까지 삼 년이 남았거든요.
어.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오늘 그 공부랑 일 잘하는 법, 이런 멘탈과 관련해서 이런 우리가 퍼포먼스를 어떻게 좀 증진시킬 수 있을까?
네.
사실 이런 고민들을 저희가 많이 하잖아요.
네.
공부 잘하셨잖아요. 완전 어, 뼛속까지 서울대.
음.
어, 그런 의미에서 학교 다닐 때 돌아보면 어떤 부분들이 나를 공부를 좀 잘하게 만들었나?
저는 크게 그 공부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두 가지.
음, 모든 일이 그렇겠지만, 어, 일단 동기부여, 음, 그리고, 어, 꾸준함, 요 두 가지라고 생각이 되는데, 시켜서 하면은 하기 싫어지거든요.
동기. 음, 어.
어, 하기 싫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 가지고 있는, 음, 본인이 생각하는, 이거는 각자 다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동기, 공부를 해야 될 이유, 이거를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랬고, 뭐, 누구나 공부 잘하고 싶어 하잖아요.
음.
근데 그 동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었거든요.
어, 어,
네. 참, 음, 제가 어렸을 때, 음, 네.
어, 어. 시켰어요?
아니요, 시키지 않았고요.
<laughs>
네. 그런 어떤 저한테 뭐 공부에 대한 부담을 전혀 주지 않았고, 음, 그 당신들 그 직업에서 되게 열심히 사셨어요.
오, 음,
환경적으로도 좀 힘든 와중에도, 음, 그렇게 열심히 사시고, 그게 어찌 보면 또 자식들한테 좀 더 좋은 환경을 이렇게 좀 제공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사셨을 것 같은데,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어떻게 하면은 좀 부모님을 좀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고, 제가 뭐, 음, 아주 뭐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잘하진 않았고, 중학교 때부터 공부를 잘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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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예.
<laughs>
근데 그 과정에서 성적이 잘 나와서 그걸 이제 부모님께 좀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오, 굉장히 기뻐하기도 하고, 이렇게 또 아들을 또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음, 음, 음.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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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부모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공부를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
음, 시작이 중요하네, 그죠? 계속 부모님을 기쁘게 위해서 내가 공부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시작했더니 이제 되네.
네.
되네를 느낀 거예요.
그렇죠. 음.
저도 근데 생각해보면 약간 옛날에 처음, 아, 내가 공부를 해서 좋았던 것은 뭐냐고 생각했을 때, 외할머니가 너 이번 시험 뭐 일 등 하면 뭘 사줄게, 뭐 아니면 뭐 돈을 줄게, 뭐 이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나 이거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진짜 그 목표가 된 거야.
어, 그래서 그 받았지.
음, 네.
어, 이거 되네? 약간 되네라는 마음을 가지고부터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내가 어, 조금 더 해야지, 조금 더 해야지 약간 이렇게 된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부모님들이 이제 아이들에게 처음 마음을 탁 올려주는 게 공부에 어떤 motivation을 주는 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네.
어, 어.
음.
동기가 올라갔어요. 그러면 그걸 유지하는 게 결국은 올라가는 애들은 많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공부라는 게 그 뭐 한 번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음, 지속적으로 꾸준히 이렇게, 음, 음, 성실?
어, 어.
음, 이런 게 좀 필요할 텐데, 어쨌든 꾸준하게 어떤 본인의 어떤 퍼포먼스를 유지할 필요가 있는데요.
음,
음, 그런 어떤 꾸준함을, 어, 달성하기 위해서 제가 했던 방법이 있는데, 그게 바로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는 거였어요.
음, 음, 음. 아, 어떻게 세웠어요?
음, 그래서 장기적인 계획, 음, 그리고 중기 계획, 그리고 단기 계획.
음, 음, 음. 음, 어, 어, 어,
단기 계획은 거의 하루 계획인데, 이 세 가지의 어떤 그 범위 안에서 이렇게 계획을 세웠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음, 서울대를 가야 되겠다.
어. 아, 갔잖아요, 그래서.
네, 워낙 이제 또 학, 네, 학교에서, 음, 서울대만 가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laughs> 아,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세뇌를 <laughs> 받았는데, 뭐 어쨌든 좋은 학교예요.
아, 그렇지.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서울대를 가야 되겠다라는 어떤 장기적 목표를 세웠죠.
장기적 목표.
근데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친다면 굉장히 힘들어요.
음. 아, 그렇지.
그냥 네, 서울대 가는 것까지 삼 년이 남았거든요.
어떻게 가, 그거 어떻게 가. 어. 아,
눈앞에 어떤 만족, 아까 그 윤동우 쌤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단기간에 어떤 그런 목표를 내가 하면 된다.
음,
어, 그런 만족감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중기 계획, 단기 계획까지 이렇게 세워야 되는 거고요.
음,
저는 이제 단기 계획을, 어, 기록을 했어요. 음, 다이어리를 매일매일 썼거든요.
음. 와, 쉽지 않은데.
네, 그게 이제 머리로만, 어, 내일은 뭐, 음, 요거 공부하고, 내일은 뭐 요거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머리로만 생각해서는 이게 되는 게 아니라, 음, 다이어리에, 음, 구체적인 어떤, 음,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이제 세부적으로 적었죠.
안 되는데. 음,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음, 수학 공부. 근데 더 구체적으로 수학에서 함수인데 무슨, 음, 문제집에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듣겠다.
음, 음, 음,
아니면 뭐 인터넷 강의 요즘 많이 듣잖아요. 그래서 인강을 뭐, 어, 한 두 개 정도 듣겠다.
음,
이런 식으로, 어, 구체적인 것들을 이제 기록을 하고, 음, 계획을 세우는 거죠.
음. 아,
그리고 나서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만약에 그 계획을, 그건 너무 쉽잖아요. 그냥 인강 두 개만 들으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치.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내가 그거를 했을 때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음, 예, 다 그으면서 체크를 딱 하죠.
끄어야 되네. 아, 아.
그때 그 쾌감, 예, 찢어 먹진, 먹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체크를 함으로써, 어, 뿌듯한 거예요.
옛날에 찢어서 먹는 것처럼. <laughs> 아, 그렇지.
음, 그러니까 만족감이 오는 거고 성취감이 오는 거죠.
음. 그럼 결국 그 퍼포먼스, 오상훈 선생님의 퍼포먼스가 계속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 어떤 외부적인 트리거에 대해서 내가 어, 공부해야 되겠다.
네.
근데 이걸 지속성을 유지하는 어떻게 보면은 자기 관리가 잘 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거 약간 그, 그 계획 세울 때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이 목표를 달성 못하면 기분 나빠가지고 아예 포기하거나 기분 나빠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계획 잘 세워야 되겠네요.
그렇죠.
어,
근데 그거는 이제 좀 완- 아마도 완벽주의가 좀 있는 분들은 뭔가 이렇게 하나라도 틀어지면은 그걸 견디지 못해가지고 됐어.
맞아요. 맞아요.
안 해. 때려쳐.
그리고 너무 계획이 너무 커, 많아.
네, 맞아요.
어,
어, 그러니까는, 어, 많이 세우는 것도 해봐야죠, 뭐. 음, 할 수 있을지 못할지 모르기 때문에, 예, 일단은 부딪혀보고, 근데 했더니 한 오십 퍼센트밖에 못했어요.
어, 아, 일단 부딪혀봐야 된다.
그러면은, 어, 다음에는, 음, 그 목표를 오십 퍼센트 줄여서 계획을 세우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런 것들을 업데이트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저도 뭐 계획을 뭐 열 가지를 세우더라도 뭐 일곱 가지 정도만 하고, 왜냐면 살다 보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요.
음, 그렇죠.
네, 갑자기 뭐 감기에 걸려서 아프다든지 뭐 이러면은 약 먹고 일찍 자고 이러면은 계획을 다 못, 달성을 못 할 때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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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괜찮아요.
음,
그냥 다음 날로 넘기면 돼요. 음, 근데 우리는 어쨌든 매일매일 어떤 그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 꾸준하게 이제 노력을 할 거기 때문에 음, 그렇게 좀 계획이 좀 틀어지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음. 아, 일희일비하지 마라.
네, 그럼요. 음, 뭐, 일이야죠.
아, 중요한 멘탈적인 부분이네요.
네.
그러면 선생님 이제 공부 잘해서 서울대까지 지금 와가지고 서울대 병원에서 근무하고 막 뛰어난 사람들을 많이 만났는데 이게 또 학업적인 공부랑 일적인 거랑 또 조금은 퍼포먼스 측면에서 좀 다르잖아요.
음, 그쵸.
어, 공부 잘하는 사람의 특징과 일 잘하는 사람의 좀 특징이 다를 수도 있는데 일을 잘한다, 또 퍼포먼스가 좋다 하면은 어떤 부분을 좀 좋은 분들이 제 성과를 잘 낸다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음. 굉장히 좀 특수한 그룹에 있었기 때문에 어, 제 얘기가 일반화하기는 어려울 수는 있는데 공부는 정말 잘하는데 일은 또 어, 생각보다는 또 이렇게 음, 그만큼의 어떤 기대만큼 못하는 음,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잘 보면은 일단은 공부를 잘하거나 일을 잘하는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자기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차이가 나. 기대를 못하는. 음, 음,
어떤 뭐 목표를 세우고 동기를 부여하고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에서 이걸 하는 데 있어서 또 주변에 방해들이 많잖아요.
맞아.
야, 피씨방 가서 스타 한 판 하자.
음, 어, 어, 어,
뭐 이런 얘기들이 있을 때도 내가 좀 해야 될 계획이 있으니까 아, 요거 좀 하고 뭐 게임을 한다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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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저도 그렇게 많이 했었거든요. 아니면은 뭐 친구들이랑 뭐 피씨방 가서 뭐 게임을 하고 왔을 때 그날 어, 아, 내가 생각보다 많이 못했네?
어, 어, 어,
그러면은 좀 잠자는 시간을 좀 한 시간 늦추는 거죠.
어,
음, 그래서 좀 목표한 바를 조금 어느 정도 달성을 하고 그런 식으로 자기 관리가 일단은 좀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적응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적응력.
예, 그런 너무 이렇게 예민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음, 그런 부분들이 빛을 발하는 게 이제 그 동료들과의 관계거든요.
아, 관계, 맞아요.
음, 이 동료, 같이 일하는 동료들과 너무 예민하게 좀 이렇게 좀 부딪히다 보면은 스트레스 받고 뭐 하면은 직장에 나가기도 싫고 일도 하기 싫고 그래서 퍼포먼스가 떨어질 수 있는데, 그런 어떤 좀 내가 좀 가지고 있는 예민함을 좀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관리를 해서 사람들과 좀 부딪히지 않고 적절하게 좋은 어떤 관계를 유지를 하면은 그거 자체가 저는 힘이 된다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아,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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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래서 공, 어, 어떤 일하는 데 있어서 몰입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도움이 돼서 음, 그런 어떤 자기 관리 플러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음, 너무 이렇게 예민하지 않게 반응하기.
어,
뭐 요 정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맞죠. 저도 관계 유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 공감 능력, 이 감정, 자기 관리도 사실은 결국은 내 감정을 컨트롤하는 거잖아요.
음,
뭐 어떤 이 측의 내 스케줄대로 행동하고 뭔가 이 문제 해결하고 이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뭔가 외부적인 스트레스 상황이 있거나 아니면 뭔가 변화들이 있을 때 내 감정 컨트롤을 잘하고 저 사람의 감정을 잘 읽어서 원하는 것들이나 아니면 맞춰줘야 될 것들을 같이 협업을 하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렇죠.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어, 그 오상훈 선생님하고 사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자주 하잖아요. 이런 우리 저희는 퍼포먼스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떤 심리적 요인들이 이런 일이나 학업적인 부분에 좀 이제 연관성이 있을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요.
네. 저희 같이 뭐 연구도 같이 했잖아요. 네.
지금도 하고 있고 이제 영재고 연구도 하고 있고 그런 원인들을 조금 분석하는 부분들을 좀 하고 있는데 오늘 문득 얘기를 하다가 갑작스럽게 그죠? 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알면 퍼포먼스 증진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는데 저도 많이 배우게 됐고 아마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아유, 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